안녕하세요. 실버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우리 몸의 해독 공장, 간을 지켜주는 음식 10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간 기능이 서서히 약해지기 때문에 매일 어떤 음식을 챙겨 먹느냐가 건강의 기준이 됩니다. 그럼 10위부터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10위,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대표적인 채소입니다. 몸속 노폐물을 배출하고 간의 부담을 덜어주죠. 특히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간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술이나 약물로 인한 피로가 누적된 분들께 아주 좋습니다. 조리할 때는 너무 오래 삶지 말고 살짝 데쳐 아삭하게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하루 한두 송이 꾸준히 섭취해 보세요. 9위, 강황. 강황에는 커큐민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간의 염증을 억제하고 지방간을 예방해줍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을 자주 드시거나 술을 즐기시는 분에게 효과가 큽니다. 강황가루를 따뜻한 물이나 우유에 한 스푼 넣어 마시거나 올리브유, 후추와 함께 조리하면 흡수율이 훨씬 좋아집니다. 피로한 간을 회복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8위, 비트. 비트는 천연간 청소기로 불립니다. 혈액 속의 노폐물을 없애고 간세포의 재생을 도와줍니다. 특히 베타인과 베타시아닌이 지방간 완화에 탁월하죠. 비트즙으로 마셔도 좋고 샐러드에 생비트를 곁들여도 좋습니다. 단, 처음 드시는 분들은 소화 부담이 있을 수 있으니 삶은 비트부터 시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매일 꾸준히 섭취하면 피로가 줄고 얼굴빛도 환해집니다. 7위, 마늘. 마늘에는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알리신과 강력한 항산화 물질 셀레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두 성분은 간에서 독소를 분해하고 몸속 피로물질을 빠르게 없애줍니다. 하루 12쪽 정도의 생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간이 가벼워지고 몸이 한결 개운해집니다. 속이 약한 분은 구워 먹거나 익혀 드셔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6위, 양배추. 양배추는 간의 점막을 보호하고 손상된 간세포를 회복시키는 채소입니다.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이 간 해독작용을 돕고 비타민 U가 간과 위의 염증을 완화합니다. 양배추즙으로 드셔도 좋고 살짝 데쳐서 샐러드로 드셔도 좋습니다.
특히 술을 자주 드시거나 피로감이 심한 분이라면 하루 한 컵의 양배추즙이 큰 도움이 됩니다. 5위. 아스파라거스. 아스파라거스는 숙취 해소식품으로도 유명하죠. 그 비결은 바로 아스파라긴산. 이 성분이 간에서 알코올을 분해하고 피로를 줄여줍니다. 또한 비타민 B군과 엽산이 풍부해서 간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해독 기능을 강화시킵니다. 소금간을 살짝 해서 구워 먹거나 된장국에 넣어 드셔보세요. 술자리 다음 날 아침 정말 가볍게 느껴질 겁니다. 4위. 시금치. 시금치는 피로 해소와 혈액 정화에 도움을 줍니다. 엽산, 비타민C, 철분이 풍부해 간의 피로를 덜고 세포 재생을 촉진합니다. 시금치의 엽산은 독성물질 대사를 도와 간의 부담을 줄여주는 핵심 영양소입니다. 생으로 먹을 땐 깨끗이 씻어 샐러드로, 데쳐 먹을 땐 물에 살짝 데쳐 무침으로 드세요. 하루 한 줌의 시금치로 간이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3위. 사과. 사과는 하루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말처럼 간에도 탁월한 과일입니다. 사과 속 펙틴이 혈액 속 노폐물과 지방을 흡착해 배출하고 유기산은 간세포의 에너지를 높여줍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먹는 사과는 간의 해독 효소를 활발하게 만들어 하루를 깨끗하게 시작하게 해줍니다. 껍질째 드시면 더 효과적입니다. 다만 위가 약하신 분은 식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2위. 녹차. 녹차는 간을 지켜주는 천연 항산화 음료입니다. 카테킨 성분이 간의 지방 축적을 억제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또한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 지방간 예방에도 탁월하죠. 하루 두세 잔의 녹차는 간의 피로를 확실히 줄여줍니다. 단, 공복에는 너무 진한 녹차를 피하고 식후 30분쯤 후에 마시면 가장 좋습니다. 끓는 물에 12분 정도만 우리면 카테킨의 흡수율이 가장 높습니다. 1위. 헛개나무 열매. 헛개나무는 예로부터 간을 살리는 나무로 불렸습니다. 숙취 해소는 물론 손상된 간세포 회복에 매우 뛰어납니다. 헛개산 성분이 알코올로 인한 독소를 빠르게 분해하고 지방간을 개선시킵니다. 헛개나무를 물에 달여 매일 한두 잔씩 마시면 간 수치가 안정되고 피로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밤늦게 자주 피곤하거나 검진에서 간 수치가 높다는 이야기를 들으신 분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한 잔씩 몸이 스스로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우리의 간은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루에도 수천 번 몸속의 독소를 정화하며 묵묵히 우리를 지켜줍니다. 오늘 소개한 음식들을 꾸준히 챙겨 드신다면 간이 스스로 회복하고 피로가 훨씬 줄어드는 걸 느끼실 거예요. 지금까지 실버스토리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